영상 보시기 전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이메일을 포함한 댓글을 남겨주시면 최고급 노트북을 드립니다. 블개님과 우르프 한번? 오케이 오케이. 펩시 콜라 좋아요. 나는 그냥 콜라가 좋아요. 어 깜짝이야 뭐야. 아 여기 마이크 있구나. 다 듣고 있어 그러나. 어 죄송합니다. 아, 아 쪽팔려. 어 다 듣고 계셨구나. 아이고야. 와 쿨 봐. 어.
좀 피 달았다 싶으면 바로 텔 타고 집 갔다 오면.
네. 어 저만데? 나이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르블랑 대 제드 싸움 볼만한데 하루에서.
두 명 같이 죽었으니까 더블 처치했어. 못 봤어요! 못 봤어! 들어가! 넌 이미 죽어있다. 다만 깨닫지 못했을 뿐. V. 엠네 제드? <laughs> 어이가 없네. 해보자는 거구만. 봉인 해제. 머리에 주머니 풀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V. 어, 저 쿨이 너무 빨리 와서 스킬을 못 쓸지 모르겠다.
네, URF 처음 하는 것 치고는 되게 잘하고 계신데.
아유, 아닙니다.
역시 기본 스- 스펙이 있으셔서.
<laughs> 어, 그래요.
제가 잡아보실래요? 잡았다.
아, 오랜만에 성부의 디오. 어, 괜찮은데요? 아, 뭐야!
<laughs> 어?
아!
어?
괜찮다고 하자마자 죽네. 불개님만 살면 돼요. 잘했어. 넌 이미 죽어있다. 대박이다. 어, 뭐야?
어? 오! <laughs>
<laughs> 세레모니. 유혹 잘했죠? 유혹 잘했죠?
오, 이거를 시선을 앗아가 버리네.
그렇죠. 불개님만을 위한 황진이었습니다. 게임 끝!
그나마 십일은 상대할 만 하실 거예요.
잡았어요.
이야,
<laughs> 아이고야, 기분 좋구만.
역시.
잠깐만, 이거 뭔 소리야?
오, 역시 성호라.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아주 어이가 없네. <laughs> 재밌구만.
<laughs> 그 역시 십육만 유튜버.
<laughs> 더블 킬각 나왔어. 괜히 왔어. 괜히 왔어.
음. 공속도 빨라지고 이게 우르프에서는 와우.
아, 오! 넌 이미 죽어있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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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
아! 남의 거였고.
<laughs> 이 부분 편집!
이거 미드 함 해보실래요?
좋아요. 와, 뭐야? <laughs> 아이, 좋아요. 아, 재밌네. 막 이기니까. 아, 오랜만에 피지컬 폭발하는데, 이거? 시훈이 영상 중에 제일 잘해 보인다고요? 일단 죽었죠. 뭐야? 내가 간다. 영웅처럼 등장. 다 잡는다 이거. 성시훈 출격. 잡았죠? 잡았고. 와, 와. 와, 이거 오늘 아주 그냥 파티구만.
와, 워윅 이거 끝까지 쫓아오나 설마?
지금 뭐 하는 거야? 일로 와. 죽었어. 아니 이거 뭐야? 일로 와. 짜장 배달부. 와. 없네. 어?
짜장 많이 세요.
짜장 배달부가 아니라 <laughs> 죽음 배달부인데요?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쇼생크 탈출? 와, 빠른 거 봐. 어? 어, 이거! 자, 이거? 와! 그럼 마지막 전쟁은 제가 정리하러 갑니다. 다 들어와! 느려. 형님? 잡았다, 잡았다. 잡은 것 같은데? 와! 와하! 누가 감히 테를 타는가?
오.
누가 감히 테를 타는가? 집 앞에서 사 대 기기 다 들어오라.
어! 아, 응수 못 썼어.
아우, 까비.
아, 소리 나왔다. <laughs> 자, 일단은 네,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우리 블개님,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새로 마, 방송 많이 보신 분들 위해 치어스 한번 같이 합시다. 혹시 하기 싫으시면 그냥 불하 해주세요.
네네.
쓰리, 투, 원, 치어스!
지하.